그라비티.
안녕하세요. 이번에 G-Star 카프라 모델을 하게 된 모델 오아입니다. 요즘 G-STAR를 위해서 열심히 춤 연습도 하고 있고 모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번 2019 G-STAR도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요. OST에서 좀 더 약간 리드미컬한 노래도 함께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춤이 또 어떻게 나올지 되게 기대됩니다. 진짜 6시간 넘게 다들 쉬지도 않고 쉬라고 해도 잘 안 쉬더라고요. 여러분들한테 보일 생각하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2019년 G-Star 저희 그라비티관에 오시면 저희 카프라 모델들의 댄스 타임, 그리고 여러 가지 신작 게임, 그리고 저희 모델들의 댄스 타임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델분들의 그 캐릭터 코스프레가 있어요. 그 예쁜 캐릭터를 완전 현실화해서 보여드리니까 오시면은 되게 즐거운 시간 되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실 거죠? 저희 보러?
그라비티.